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그리고 그날이 너희를 덫처럼 갑자기 덮치지 않게 하여라. 그날은 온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들이닥칠 것이다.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 진정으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하나님께 진정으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 그것은 각자가 또 마음속에 또 자답을 하시겠지만, 내가 왜 하나님이 나에게 신앙을 주셨는가? 보이지 않는 그 신을 왜 우리는 아버지라고 그러고 2000년 전 그 이스라엘 땅에 오신 그분을 왜 우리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가? 예수님은 우리의 시작이요 마침이요 알파요 오메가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전례력으로 오늘 마지막 날을 보내고 있어요. 교회에서는 이 전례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투명하게 우리에게 드러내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못 알아듣는 이들은 내가 신앙을 가지고 몇 해를 신앙생활을 한들 이 한 해의 마침에 대한 그 의미, 또 왜 한 해의 시작을 대림시기로 시작하는지, 그리고 이 한 해의 전례력을 나는 어떻게 살았는지, 왜냐하면 우리가 이 한 해 동안 살은 이 전례력은 바로 천상의 시간표를 이 땅에서 앞당겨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례력의 삶을 내 삶의 사이클에 맞추지 않으면은 그 사람은 몸만 성당을 왔다 갔다 하지 마음은 어디에 있어요? 이 세속에 그냥 묻혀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도 오늘 어떻게 보면 시작과 마침은 예수님의 그 모든 주관하에 시작과 마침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말씀 전례에 있어서도 오늘 예수님께서 늘 깨어 기도하여라 하고 오늘 전례력의 마지막 이 말씀 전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또 내일 우리가 또 한 해의 전례력을 시작하는 대림 일주일에 복음의 예수님께서는 깨어 있으라 라고 또 이야기하셔요. 시작과 끝은 이어지는 것이죠. 왜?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니까. 그러나 우리는 이 시작과 끝이 같은데 왜 우리는 똑같은 또 시작을 맞이하게끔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우리를 다시금 새해를 열면서 우리를 초대하시는가? 이것은 한 해가 지나고 또 한 해가 지나면서 나에게 유예된 그 기간, 우리가 말하는 수명을 다할 때까지 깨달아라 이거예요. 깨어 기도하여라. 그러면은 깨어서 기도하는 게 뭔가? 그럼 잠을 안 자고 그럼 매일 깨어 기도해야 되는가? 깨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육신의 잠에서 깨어나는 그 깨어남이 아니죠. 우리가 자고 있으면서도 우리의 영은 기도하는 줄 모르셔요, 여러분들? 제가 신학생 때 저학년 때는 몇 명이서 이렇게 같은 방을 쓰는데 하루는 일어나니까 같은 방을 쓰던 그 우리 신학생 중 한 명 그러는 거야. 야, 니 어제 밤에 자다가 뭐 잠꼬대를 뭐 슬래슬래슬래 하는데 들어보니까 뭐 이상한 말을 하더라 그러는 거야. 네가 라틴어를 배우고 라틴어를 하는지 이게 이상한 말이더라는 거예요. 저도 이거 내가 몽유병인가? 근데 문득 제가 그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성령의 심령기도의 은사를 받고 나서 자면서도 내 영은 깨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육신의 눈을 뜨고도 내가 움직이고 밥 먹고 뭐 내가 일을 하고 하는데 그 사람이 깨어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몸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야? 내가 왜 사는지 모르겠다. 요즘 정신이 없어서 바쁘다. 그러는. 이거는 뭐예요? 지금 내가 몸뚱아리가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왜 사는지도 모르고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그냥 배터리를 넣은 그냥 로봇가 움직이듯이. 그런 사람들은 뭐예요? 또 한 해가 지나면 다사다난했대. 뭐가 다사다난해요? 우리의 삶은 단조롭죠. 하나님 뜻만이 우리의 살아갈 바인데 뭐가 다사다난해요? 다사다난한 것은 내가 진정한 신앙의 삶에 있어서 본질을 아직 모르니까 이것에 휩쓸렸다가 저것에 휩쓸렸다 그런 거예요. 우리는 그런 거예요. 그 신명기 30장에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의 그 백성들을 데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다시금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생명과 축복, 저주와 죽음을 내놓는다. 선택하여라 그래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생명과 축복, 근데 왜 저주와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느냐 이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잘 몰라요. 왜? 깨어있지 못하니까. 여러분들 성경의 이 구약, 신약, 우리가 볼 때는 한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라고 시작했던 그 말씀이 결국 마지막 장에 이르러서 바로 21절의 축복의 인사 전에 바로 22장 20절에 뭐예요? 내가 곧 간다. 그러니까 뭐예요? 그 말을 들으니는 아멘 오십시오 주 예수님, 마라나타 주 예수님 하고 끝을 맺어요. 이걸 알아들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한 처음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는데 그 하늘과 땅이 어떻게 됐어요? 죄로 인해서 일그러지고 균열이 일어나고 변질이 됐죠. 그것을 다시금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당신의 역사하심과 섭리를 통해서 다시금 회복시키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첫 번째 하늘과 땅은 사라지고 없지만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 계시의 책 성경을 통해서 개대제에게 이 성경을 주셨어요. 당신의 모상인 사람에게 이 생명의 책을 주셨죠.
이 생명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받아들인 이들은 결국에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의 목적이 뭡니까? 내가 곧 간다. 아멘. 오십시오. 주 예수님. 스탠바이 된 상태. 이것이 뭡니까? 깨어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그것에 대해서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라 그랬어요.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도록. 여러분들 구원, 영원한 생명이 어떤 피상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요. 뭐 이게 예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어떤 뭐 학교를 입학한다든지 또 회사를 입사할 때 어디를 통과해야 돼요? 그 입학이나 입사를 허락해주는 그 면접관의 그 마음에 들어야지 그 학교도 들어갈 수 있고 회사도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도록. 그러면은 사람 앞에, 사람의 아들 앞에 설 때 누가 면접관이에요? 우리는 면접관이니까 근데 심판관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세속에서도 그 어떤 곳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면접관의 취향이나 어떤 또 예상 문제나 이런 걸 알고 가지 않습니까? 준비하지 않습니까? 그게 뭐예요? 어디에 정답이 나와 있어요? 어디에 정답이 있어요?
우리 삶에서 정답이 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그래 말하면 내가 강론이 또 헷갈리잖아.
네.
그때는 생명의 책 이래야지.
네.
우리에게 주신 성경에 이미 해답이 다 나와 있어요.
생명.
근데 여러분들 성경을 우리가 막 통독을 몇 번 하고 필사도 하고, 그것도 어떻게 보면 제가 어제도 강론 때 말씀드렸죠. 말씀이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 나타나셨듯이 말씀이 내 안에 임해서 내 존재가 말씀으로 복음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테살로니카 1서 3장 13절에는 이 말씀을 바오로 사도는 어떻게 풀었냐면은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에 그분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사람으로 날설 수 있도록 준비하십시오 그랬어요. 여기서는 힘을 지니도록 그랬어요. 이 힘은 어떤 힘이에요?
내 힘이에요?
아니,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의 힘이죠. 그 힘은 하나님의 현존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힘을 소유한 자, 하나님의 힘이 그를 차지한 자는 결국 뭐예요? 거룩하고 흠없는 사람이라고 바오로 사도는 테살로니가 1서 3장 13절에 그렇게 풀어서 존재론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깨어있는 그 상태는 바로 나의 존재됨을 말하는 거예요. 나의 존재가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피조물로 어떻게 된다? 회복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모든 것이 하나님이 첫째 창조한 그 세상은 우리가 볼 때는 새하늘 새 땅이라고 그 요한복음사가는 묘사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나라는 완전한 나라예요. 영원한 나라예요. 그러나 인간의 편에서는 새하늘 새 땅이라고밖에 표현을 못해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그 무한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이 사람이 첫 번째 하늘 땅이 사라진 것도 또 새하늘 새 땅을 보게 되는 것은 외관상의 어떤 변화가 아니라 내 존재가 transformation, 변모가 일어나면은 외관상도 하나님의 그 섭리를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직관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영의 눈이 열리는 것이죠. 그럴 때 새하늘 새 땅이 열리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종말론에 대해서 어떤 이단들이 하는 뭐 메시에 예수님이 오신다, 뭐 나팔 소리 들리고 그럴 때 뭐라고 예수님 분명 그런 사람이 나타나면 따라가지 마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어디에 와가지고 뭐 종말에 대해서 그렇게 묘사하는 거는 다 뭐예요? 가짜예요. 그 때와 시기는 아버지만이 아셔요. 그러나 우리는 오늘 또 이 마지막 날, 전례력의 마지막 날 들은 이 요한묵시록 22장, 이 마지막 장의 말씀을 우리에게 또 들려주시는 거예요. 이것은 흡사 바로 그 유배 시기에 활약했던 그 에제키엘 예언서가 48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바로 앞장 47장을 보면은 성전에서 동서남북으로 그 생명수가 흐르는 그 환시를 보게 돼요. 그 예언자가. 근데 그 물이 닿을 때마다 그 생명체들이 다시 살아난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 에스겔서 47장 12절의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또 뭐예요? 강 이쪽 저쪽에는 12번 열매 맺는 생명나무가 있어서 다달이 열매를 내놓습니다. 그리고 그 나뭇잎은 민족들을 치료하는 데에 쓰입니다. 이미 에스겔서 47장에 예언이 되어 있어요. 그것이 어떻게 돼요? 신약에 와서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사야서에는 뭐예요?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리라 그랬어요. 그게 요한묵시록 21장 1절에 나는 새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셔요. 여러분들, 내가 원하는 걸 안 이루어준다고 하나님한테 투정하고, 그것은 하나님 보실 때 처음에는 당신이 낳은 자식이니까 처음에는 아이 그래 어려우고 그러지만은 계속 그런 고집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 분노하셔요. 그러나 하나님은 분노로 진노로 그거를 멸망시키는 게 다시금 자비를 베풀어 주셔요. 그래서 오늘도 이 마지막 주간에 우리는 본기도문을 통해서 저희가 거룩한 구원의 열매를 풍성히 거두며 주님의 자비로 더욱 큰 은총을 받게 하소서 그랬어요. 제가 올해 우리는 예상치 못한 이 바이러스 정국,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혼란에 빠졌어요. TV만 틀면 인터넷만 들어가면 무조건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가 원래 무슨 뜻이에요? 왕관이란 뜻이에요. 이것이 보면은 제대로 된 우리 묵주기도 영광의 신비 5단의 천상보혈관이 되어야 될 건데, 이게 보면 사람을 올가매고 보면 모든 권력과 거짓된 힘들이 이 세상을 혼탁하게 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이루고 만다는 거예요. 이루시면은 결국 뭡니까? 내가 곧 간다. 그럴 때 그 앞에서 뭐예요? 아멘 오십시오 주 예수님. 결국 신앙생활하는 목적은 내가 뭘 해가지고 뭐 하면 주님이 내 수고와 공로를 보시고 뭘 갚아주시겠지? 그거는 자기가 살아가는 신앙생활이죠. 그거를 못하고 어떻게 보면 뱀이 허물을 받듯이 그 허물을 벗지 못하면 나라는 이 자아에 갇혀서 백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내가 조금 뭐 하면은 기쁨, 그러나 그 기쁨은 성령에서 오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의 감정상의 기쁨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기쁨은 뭐예요? 정련된 기쁨이죠. 고통 속에서도 기뻐하는 그 기쁨. 세상 사람들은 모르는 그 기쁨. 평화도 뭐예요? 아, 내가 요즘 만사태평이고 요즘 우리 가정이 평화로워. 왜냐면 남편이 또 승진하고 자식들도 잘 되고 그러니까 아, 우리 집에 평화가 있다. 그건 세상이 주는 평화예요. 우리 집이 혼란스럽고 지금 또 ING의 고통의 연속일지라도 주님만이 우리 가정의 주인으로서 계신다는 그 믿음과 혼란과 그 아픔 속에서도 가족들이 모여서 촛불을 켜놓고 그 앞에서 기도할 때 그 집이 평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과 하나님 나라 이것을 제대로 선택을 못하는 거예요. 구약은 모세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신명기 30장에 축복과 생명을 구했으면 너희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켜라. 그러면은 너희들이 들어가는 땅에서 잘 살고 번성하게 되리라 그랬어요. 그러나 신약은 그 버전이 아니에요. 내가 뭐 말씀을 지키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을 부으셔서 그 영에 순종하는 이들은 그냥 그 법대로 살도록 하나님의 영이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들어가는 내 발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몸소 나를 업고 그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버전이 완전 틀리죠. 왜 그래요? 인간은 끊임없이 놔두면 잠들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쩌면 그날에 내가 곧 간다 그러지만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셔요. 한 사람이라도 회개시켜서 당신의 자비로 구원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사도행전 8장을 보면은 스테파노의 그 순교에 대해서 나오는데 스테파노가 죽기 직전에 하늘을 보는데 성부 오른쪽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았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사도행전 신앙 고백할 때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어 그래 놔잖아요. 예수님이 급하신 거예요. 진정으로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제 영혼이 당신을 찾는 영혼들에게는 예수님께서 뭐예요? 우리 소방대원들처럼 삐용삐용 하지도 않고 바로 그에게 다가와요. 그를 구원해 주신다.
그래서 얼마나 급했으면 예수님도 스탠바이 상태에 성부 오른편에 서 계신 걸 봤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내가 이 한 해가 저물고 새해가 오는데도 거기에 대한 감각도 없고 올 한 해 베풀어 주심에 대해서 진심으로 하나님께 머리를 숙여 주님 진심으로 감사해 주신데 베푸심에 나는 얼마나 그 베푸심이 나를 통해서 베풀어짐의 통로로서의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서 진정으로 하느님한테 자비를 구해야 될 오늘이 되어야 되는데, 오늘 또 나라는 존재를 하나님 앞에 놔놓고 주님 제가 왜 이렇습니까? 또 이런 내 마음속에 이렇습니다. 고마해라 이거야. 이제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냐 이거야. 내가 곧 간다 그랬는데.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희망이 뭡니까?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시고 완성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내 몰골이, 내 처지가, 내 상황이 내 눈에는 암담하고 혼란스럽고 무질서할지라도 하나님께 온전히 내 자신을 산제물로 봉헌드리면서, 특별히 우리는 우리 어머니신 성모님께 그 티없는 성심에 온전히 봉헌드림으로써 우리는 아주 안전하고 빠르게 어떻게 돼요? 예수님께로 성모님이 우리의 영혼을 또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데도 멍청하게가 오늘 또 주님이 우리가 깨어 기도하라는 것은 내 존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진정으로 살아있는 하나님의 그 피조물인지를 늘 인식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혼란스러울 때 다시금 내가 깨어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리스도인인데 내가 지금 이거로 유혹의 유감을 느끼고 그것에 헤매고 있는가. 다시 뭐예요? 몸을 추스리고 주님, 저는 당신의 자녀이지 않습니까? 당신 것이기에 당신 뜻대로 저를 다루시고, 저는 당신의 진흙이기에 당신의 모습대로 저를 빚어달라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 그냥 내어드리는 거예요. 의탁해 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것이 뭐예요? 깨어있는 자의 삶의 자세죠. 여러분들, 우리는 다시금 이 해의 전례력의 마지막 날, 또 우리 이 미사 성제에 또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이렇게 불러주셨어요. 진정 사랑 안에서 우리는 한 형제고, 더불어서 우리 형제 자매들 내가 한 해 동안 살면서 또 부딪히던 또 그 관계성 속에서 얼거려지고 맺어진 어떤 그런 사람이 있다면 올 한 해 지나면서 하느님의 자비에 온전히 봉헌드리고, 또 우리가 몇 년 전까지 우리 프란체스코 교황님께서 우리에게 또 소개해 주신 매드푸는 성모님께 이 모든 것을 풀어달라고, 올 한 해 이제 다가올 대림시기는 진정으로 당신 앞에 설 수 있는 거룩하고 흠없는 자로 저를 회복시켜달라고. 여러분들 아무쪼록 올 한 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또 나에게 한 해를 허락하신다면 다가오는 한 해는 진정으로 당신 앞에 설 수 있는 그 거룩한 자로 저를 부활시켜 주시기를 오늘 이 미사를 봉헌드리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도록 합시다.